이거 오만 원 넘어서 전 고점 넘어서 칠만 원 선까지 갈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프로입니다. ls머트리얼즈 이제 곧 오만 원 선 넘어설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육만 원, 칠만 원대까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 앞으로의 등 우리가 지켜볼 수 있는 시점이죠. 자, 지난번에 제가 일월 초반에 ls머트리얼즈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그때 이후로 좀 올랐다가 눌렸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크게 반등 나오는 시점, 여러분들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최근 연속해서 증시가 좀 일월 들어와서 계속 어려웠죠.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어, 내리기만 했던 일월 증시가 이제 중순 되면서 어느 정도 소폭 반등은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뭐 코스피 이천오백 선에서 어, 아직 힘에 좀 붙이는 모양인데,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한번 시작했다면 중간에 어려운 구간이 있더라도 힘든 점을 이겨내고 크게 벌어가야겠죠. 어려운 투자 아, 이겨내면서 함께 하겠습니다. 자, ls머트리얼즈, 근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장대 양봉이 크게 나왔는지 오늘 판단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ls머트리얼즈 최근에 수급적으로 가장 중요한 내용, 보호예수 물량이 해제됐다는 거죠. 그러면서 보호 물량 백사만 주가 넘게 이제 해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백사만 칠천구백삼십사 주가 상장 일 개월을 맞아서 일월 십이일 날 해제됐어요. 자, 그러니까 저번 주 금요일 날 해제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게 물량이 꽤 큽니다. 상장 주식수의 일 점 오 퍼센트 비중이기 때문에 엄청난 물량이 쏟아져 나왔어요. 매도로 나온 거죠. 사실 이 ls머트리얼즈가 작년에 이 십이월이죠. 십이월에도 한번 보호예수 물량이 풀리면서 나왔어요. 매도 물량. 근데 그때는 이 정도로 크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소량이 매도 물량으로 나왔던 것이고, 이번에는 좀 크게 쏟아져 나왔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보호예수 물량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일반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대주주 등이 보유한 주식을 일정 기간 동안 매도를 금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일 개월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매도를 금지하는 거를 뜻합니다. 근데 이제 이 정도 일 개월을 지나면은 기존에 갖고 있던, 상장 전부터 갖고 있던 기관이 매도로 지금 물량을 내놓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 이날 풀렸어요. 이날. 근데 이렇게 예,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장대 양봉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인상적이에요. 왜냐? 보통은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온다, 대주주의 매도 물량이 나온다는 거는 악재로 판단이 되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는지 참 신기하죠. 대주주는 팔고 소액주주들이 샀는데 올라갔다. 이거는 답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세력이 들어왔다. 이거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자, 보호예수가 해제되면 보통은 Overhang 가능성, 잠재적 매-, 대량 매도가 되면서 주가 하락이 예상돼요. 이게 이제 일반적인 이론인 거죠. 자, 하지만 도리어 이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는 세력의 힘을 엎어서 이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신규 세력의 유입이 포착된다. 아, 이렇게 판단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이 ls머트리얼즈 어떤 세력들이 들어왔는지 그 자세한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일월 십이일 날 보호예수 물량 풀렸을 때 기관의 보호예수 물량 이게 나왔죠. 보통은 이제 증권사라던가 아니면은 그 기관 쪽에서 많이 매도로 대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거를 외국인과 개인이 받았어요. 자, 근데 외국인은 뭐 그렇다 치고 외국인은 워낙에 뭐 메이저 세력이라고 하잖아요. 보통 다들 그렇게 알고 계시죠. 자, 근데 개인들이 이렇게 많이 샀다. 아, 이거는 개인 수급으로 위장한 세력이 들어왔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잘, 어, 구분을 할 수 있는 그런 혜안이 필요합니다. 자, 이런 거 아무나 안 가르쳐 주죠. 예, 다른 유튜버나 다른 데 뭐 가보세요. 전문가들 이런 거 알아차리는 거 없습니다. 저만 이렇게 자세하게 짚어드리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움직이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정말, 어, 좋은 정보라 생각하시고 함께 따라오셔야 돼요. 이거 자세하게 좀 알고 싶다. 근데 여러분들 딱 보면 모르잖아요. 이렇게만 보시면 세력이 어떻게 개인으로 위장했는지 이런 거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모르셔도 됩니다. 바로 구독, 좋아요 일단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 제가 소통방을 하거든요. 소통방 여기로 입장을 해주시면요, 제가, 어, 이렇게 어떻게 개인이 수급적으로 위장을 했는지, 세력들이 개인으로 위장했는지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말씀드리거든요. 자, 그러니까 댓글에 보시면은 그 링크가 있어요. 링크가 있는데 여기로 들어오시면은 클릭하셔서 들어오시면은 카톡방, 주식 소통방으로 입장 가능하시고 저와 함께 마음껏 주식 얘기 나누면서 세력 포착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외국인들, 이게 이제 이 내용이죠. 그 전까지 외국인은 관심 없다가 한꺼번에 들어왔고 개인들 물량도 많아졌다 라는 점이고요. 자, 근데 오늘자로 보시면은 기관이 다시 사고 있어요. 이때 대규모로 팔았던 기관이 다시 사들이고 있다. 이건 뭐 아쉬움이 있는 거죠. 어, 이때는 뭐 보호예수 물량 너도 나도 팔다 보니까 분위기상 그렇게 됐는데 다시 들어오고 있다 라는 점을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주가도 십일 퍼센트 금요일에 상승했고 오늘 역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상 상승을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직은 굉장히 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ls머트리얼즈의 울트라 캐퍼시티 보시면은 이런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자동차의 시동 버튼, 어, 굉장히 높은 출력 공급이 중요합니다. 한번 누르면 순간적으로 거대한 자동차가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시동이 고출력 기능이 가장 활용이 잘 되는 분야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버튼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거대한 물체가 움직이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커다란 이런 엘리베이터가 움직이는데 이 버튼 하나로 되는 거죠. 시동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이와 같이 ultra capacity 기능이다. 이게 바로 LS머트리얼스의 핵심 역량, 핵심 판매 수입원입니다. 자, 여기에 더불어서 풍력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LS머트리얼스가 친환경 쪽으로 계속해서 나아가고 이에 따라서 전기차, 이차 전지로 우리가 수-, 수익을 만들어 나가는 바로 LS머트리얼스의 사업 분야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ls머트리얼즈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오만 원 넘어서 전 고점 넘어서 칠만 원 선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칠만 원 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주식 소통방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응원하면서 투자 재밌게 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급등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